안녕하세요. 아들 둘 맘 써니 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들 하나, 딸 하나맘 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루에 한마디라도 우리 아이들에게 제대로 된 영어로 말해보자는 것을 목표로 매일매일 자주 하는 말들을 영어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영어 표현을 보기 전에 먼저 얘기할 것이 있어요. 기본적인 룰들이 좀 있습니다. 엄마표 영어를 할 때 기본적인 룰. 자, 그것이 뭐냐? Ground rules 첫 번째, 영어 대답 크게 기대하지 않는다. 엄마가 영어로 하는 것은 엄마가 영어 연습하기 위해서야 이런 느낌도 좋고, 또는 우리 애에게 자연스럽게 영어에 노출시켜준다. 그런 접근이지 절대 아이에게 대답을 영어로 강요하면 안 됩니다. 영어로 대답을 강요하지 않는다. 그리고 두 번째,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영어로 말하지 않는다. 엄마가 기분이 좋을 때만 영어로 말한다.
음,
세 번째, 보여주기식 엄마표 하지 않는다.
음,
외부 공간, 다른 사람들 있는 곳에서 자랑하고 싶은 듯 하는 영어, 그런 식의 영어는 하지 않는다.
음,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엄마표 영어를 하지만 이것의 최고의 가치는 관계.
아, 관계.
엄마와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항상 기억한다.
네, 네.
네 개의 ground rule입니다. 약속!
약속. 엄마 영어 좀 해.
엄마 영어 좀 해. 자, 그럼 하루 일과에 대한 표현 시작하기 전에 평소에 집에서 어떻게 불러?
이름을 주로 부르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아들, 딸, 기분 좋으면 뭐 우리 귀요미, 이쁜이, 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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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강아지. 나도 애기 애기 귀염둥이 엄청 많이 하는데 영어로 그런 표현은 가장 많이 쓰이는 여기 제목에도 있는 것, sweetie, sweetie.
예. 어, sweetie,
애기 부를 때 sweetie, yes.
my sweetie.
아이가 엄마 불러도 yes, sweetie 이렇게 대답해 주는 거.
아하.
그리고 이름에 붙여서 sweetie, sweetie는 그냥 마구 써도 돼.
음, 음.
막 써.
어, 막 써.
남편한테도 쓰고 막 써.
남편한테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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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들 사이에서도 미드 보면 친구들 사이에서도 여자친구들끼리는 서로 sweetie, honey 이렇게 많이 부르거든.
아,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맞아.
예, 예.
많이 들어. 미드 보면 많이 나와. 그래서 sweetie, honey 이런 표현들 많이 써주면 좋겠고, 그리고 맛있는 거 먹는 걸로도 애칭을 많이 해.
네.
Cutie pie. 그중에 많이 쓰는 게 cutie pie, cupcake, 머핀, 그리고 pumpkin도 많이 들어봤을 거야.
어, cutie pie, 예. 케이크, 음, pumpkin, <laughs> dumpling.
Pumpkin. 그리고 dumpling. Dumpling도 많이 불러.
만두잖아요.
만두, 맞아.
예.
만두인데 dumpling 이걸 애교 애칭으로 불러.
어, 어쩐지 그 블랙핑크 제니를 dumpling이라고 부르더라고요.
<laughs> 음. 누가?
팬들이?
아, 제니가 동글동글 귀여우니까.
어, 좀 얼굴이 동그래서 그런가 봐요.
아, 그렇구나. 맞아.
예.
이 호칭들이 보면 다 뭔가 동그랗고 귀엽고 통통한 것들이야. 애기들이 그러니까.
음, 음,
그래서 아마 애칭들이 이런 맛있고 동그랗고 이런 것들이 애칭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자, 그래서 나는 제일 많이 부르는 게 cutie pie.
Cutie pie.
우리 아들들 cutie pie라고 아직도 그런데도 나는 아직도 cutie pie, sweetie 이렇게 불러.
아들들 너무 큰데? 아, 아,
그리고 또 좀 닭살 돋지만 우리 아들을 뭐 왕자님, 공주님 하는 표현, my prince, my princess 물론 이런 표현도 있고 my precious.
아, 음, 음. 아, my precious.
왜 골룸 흉내내면서 나도 가끔 이거는 해.
아, precious. 아,
가끔 골룸 흉내내면서 my precious 막 이런 거 해.
아,
그리고 my sweet baby. Sweet은 sweetie, sweet 마구 쓰세요.
음. 마구 쓸까요?
마구.
예,
아이를 부를 때도 honey, sweetie.
아하.
그러면 얼마나 대화가 달콤해질까?
달콤해지게, 예.
달콤해지겠지? Sweet은 기분에 따라 여러 번 쓸 수도 있어. 예를 들면 oh my baby 하는데 거기다가 my sweet baby.
음,
근데 기분이 좋아지면 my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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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막 이렇게 하거든.
음.
<laughs> 엄마 기분에 따라 sweet이 늘어나는 거야.
아, 어, 어.
마구 쓰세요.
엄마 영어 좀 해.
엄마 영어 좀 해. 자, 이제 아침에 우리 아이들 깨울 때 자, 영어로 한번 얘기해보자. 어떻게 깨울까?
Wake up.
그렇지. 학교에서 배운 거 wake up 좋아. Wake up 좋은데 그거 말고 좀 더 재밌는 표현 없을까? 내가 쓰는 표현은 wakey wakey. Wakey wakey.
Wakey wakey? Wakey wakey.
Wakey wakey. 약간 노래하는 것처럼 wake up.
어,
물론 wake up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wakey wakey 재밌잖아.
음. 예, 예, 그러네요.
기분 좋게 wakey wakey.
음,
그리고 또 하나 많이 쓰는 표현은 rise and shine.
음. 아, 그래요?
따라해보세요. Rise and shine.
Rise and shine?
Rise는 올라오는 거고 shine은 빛나는 거잖아.
예. 어, 해가 떴다. 해 떴다 얘들아 이런 거.
그러니까 우리 애가 한 거야. 애기야 일어나서 빛나렴, 빛내주렴.
아, 아.
얼마나 사랑스러워 우리 애기한테.
오, 아, 와, 좋은 표현이에요.
Rise and shine. 너무 예쁜 표현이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일어날 때 기분 좋게. 말하는 나도 되게 기분이 좋아 해보면.
어, 오, 와, 그러네요.
Rise and shine, honey. 거기다 플러스 아까 했던 거 sweetie, cutie pie, wakey wakey, sweetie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음,
그 sweetie 마크 넣어서.
아, 예, 예.
그리고 아까 우리 했던 wake up 물론 그것도 좋고 매일매일 똑같은 표현만 하기 그러면 time to를 앞에 써서 뭐뭐 할 시간이야 라는 말이니까 time to wake up, time to wakey wakey, time to rise and shine 다 time to 뒤에 넣어서 표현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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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양한 표현으로. 그리고 나는 이렇게 커튼 열면서 그냥 말을 더 해주고 싶잖아. 뭔가 영어로 더 들려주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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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누가 정해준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면 되는데 내가 많이 하는 말은 It's a beautiful day.
음.
오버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심어주는 거야.
와우.
오늘 좋은 날이야. 좋아야 돼.
어, 어,
기분이 좋아야 돼. 이런 식으로. It's a beautiful day. It's a lovely morning. 이렇게 막 오버하면서 주의를 환기시켜서 아이를 깨워주지.
와우. 어,
그래서 오늘이 만약에 <laughs> 그럴 수 있지.
엄마 왜 그래? 이러면 어떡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하지만 굴하지 않고 매일매일 하다 보면 언젠가는 아, 우리 엄마는 원래 저렇구나.
아, 익숙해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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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렇게 되는 그날까지 계속 해야 돼. 그래서 오늘 요일, 뭐 화요일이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It's a lovely Tuesday, honey.
아하.
It's a rainy Monday. 이렇게 그날 그날 아침에 요일이랄까 날씨를 들려주는 거야, 아이들한테.
음, 음, 음,
아이가 너무, 너무 심하게 거부하지 않는 한은 매일 해주는 걸로. 그리고 아, 제일 신나는 것 금요일 TGI Friday.
음. 예.
이거는 애들도 누워서 잠결에 예 같이 하거든.
어, 아하.
TGI Friday. 이 TGI는 뭔지 알지?
어허. 예, 들어봤어요.
Thank God it's Friday.
It's Friday. 예.
그래서 TGI Friday. 금요일 아침에 이렇게 하루 시작하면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
예. 아, 반성되네요.
<laughs>
늦었다, 얘들아. 벌써 <laughs> 아침부터. 네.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자.
네. 엄마 영어 좀 해.
엄마 영어 좀 해. 그리고 이제 잠이 깨면 그 다음 내가 하는 말은 Give me a big hug.
어허.
Give me a big hug. 그러니까 이거 영어를 무슨 말인지 몰라도, 아이가 무슨 말인지 몰라도 엄마가 이렇게 웃으면서 팔 벌려서 Give me a big hug 하면 자연히 와서 안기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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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표현을 익히는 거지. Give me a big hug. 매일매일 매일매일 아이들한테 꼭 해줘.
어,
오늘 당장.
아하.
<laughs>
예, 예, 노력할게요.
그리고 아침 인사는 이제 아침에 애들이 잠이 깼어. 그러면 하는 인사?
네, 예. 잘 잤니?
영어로는?
어, Did you sleep well?
오, good. Did you sleep well?
아,
Good. 좋아. Did you sleep well? 또.
또? 좋은 꿈 꿨니?
영어로는?
Did you dream well?
할 수 있어. <laughs>
<laughs> 아니야. Did you have a good dream?
오, good, good, good.
어, 어허, 어허, 어, 음.
Did you have a good dream? Did you have a sweet dream? 다 좋아. 다 좋아. 근데 거기에 조금 더 표현을 더하자면 왜 good morning인데 실제로 그 native들이 보면 good morning에 good도 안 하고 그냥 morning만 해. Morning.
아, 그냥 morning.
Morning. 그래서 good morning 하면 아, 너무 딱딱하게 들려요.
음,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native들 중에.
음,
그래서 morning, 뭐 good morning도 좋고 morning도 좋고.
그냥, 아, morning.
그리고 아, did you sleep well?
예.
이것도 좋고, 또는 똑같은 표현을 매일 하는 것보다 한 두세 개 정도 표현을 알아두면 좋으니까 Did you have a good night's sleep?
아, 아, 아,
Did you have a good night's sleep?
아, 아. Did you have a good night sleep?
응, good night's sleep. 그러면 뭐 대답하겠지. 잘 잤다, 못 잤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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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영어로 하진 않을 거잖아, 애들이. 그러면 엄마가 영어로 답도 해. 내가 물어보고 내가 답도 줘.
아, <laughs> 기다리지 말고. <laughs> 어, 어, 어.
뭐 기다리지 말고 모범 답안을 내가 줘. 그리고 내가 Did you sleep well?
네.
I slept well.
예.
이렇게 내가 치고 나가 대답을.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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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 slept well. 나는 잘 잤어. 이렇게 아이가 엄마한테 물어보지 않아도 치고 나가는 거지.
음, 음, 음,
또 I had a good night's sleep. I had a good night's sleep.
음, 음.
Did you have a good night's sleep?
어, I had a good night's sleep.
Good. 이렇게 엄마가 대답을 다 들려주는 거야.
음, 어, 괜찮네요.
그리고 꿈 얘기할 때 애들이 오늘 나 어제 이상한 꿈 꿨어.
음. 예, 맞아요.
내지는 나 어제 무서운 그럴 때 가끔 있지.
일어나자마자 얘기해요. 예, 예, 예.
무서운 꿈 꿨어. 그럼 무슨 꿈 꿨는데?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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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What did you dream about last night?
어떻게 물어보면 좋을까? 여기 있어, 힌트가. <laughs> 뭐 물론 다양하게 물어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방법 하나가 What did you dream about last night?
음, 음, 음,
또는 Oh, did you have a bad dream? 왜 나쁜 꿈 꿨어?
음, 맞아요, 맞아요.
애가 이상한 꿈 꿨어라고 할 때 Did you have a bad dream?
예, 그럴 때 있어. 어, 어, 음, 어, sweetie, sweetie, sweetie 무조건 붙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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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d you have a bad dream?
Honey? <laughs> 이렇게도 Oh, sweetie. 시작은 Oh, sweetie. <laughs> Did you have a bad dream? Bad dream? 이런 식으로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도 있겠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깨울 때 하는 표현들 알아봤는데, 자, 뭐야, 왜 안 적어?
네, 오.
내일 당장 뭐 할 거야?
아, 일단 머리에 잠깐만. Sweetie.
Sweetie, 내일 아침에 일어날 때 할 말.
Sweetie.
Sweetie.
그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는 morning.
그리고 Morning, morning, morning.
짧게 morning만 한다. Morning. 그다음에 잘 잤니?
깨울 때.
Did you sleep well?
Did you sleep well?
아니면은 Did you have a good night's sleep?
Good night. Good.
아하, 예.
그리고 깨울 때는 노래하는 것처럼.
그다음에 깨울 때는 wakey wakey 노래하는 것처럼 wakey wakey.
좋아, 좋아.
예, 예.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와, 그러면 너무 아침이 달콤해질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아침부터 진이 빠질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우리 모두 내일 아침에 꼭 이렇게 아이들 사랑스럽게 sweetie, sweet, sweet하게 깨워주시고요.
<laughs> 네.
하루 종일 lots and lots and lots and lots of hugs and kisses and saying love you, love you 해주세요.
아하. 아, love you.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